네, 안녕하세요, 덕후입니다. 오늘은 뭐지? 제가 하도 영상을 안 찍으니까 어린이날 바로 전날에 어 행복하다. <laughs> 어린이날 바로 전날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랑 알려드릴 거고, 제가 갖고 있는 피규어 등 음, 피규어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뒤에가 썰렁하신 걸 볼 수, 보실 수 있을 텐데, 어, 말이 꼬이네. 내가 뱀의 속을 사서 여기 뒤에다 장식할 예정이고요. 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피규어를 다 소개를 드릴 텐데, 제가 반은 짝퉁이고 반은 정품이라서 구별하기는 좀 그렇죠. 구별하기 쉽긴 쉬운데 귀찮아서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냥 집편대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슬래븐인데요. 이 슬래븐은 아나콘다이드, 아, 그 레고 닌자고에 나오는 아나콘다의 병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지 몸에 문신이랑 얼굴 문신은 멋있는 정도, 그리고 다리 발바닥까지, 발바닥이래, 발톱까지 프린팅이 되어 있는, 발가락까지, 아, 네. <laughs> 발톱, 발가락까지 프린팅이 되어 있는 정도고요. 투페이스는 아니고, 네, 그러면 문신, 프린팅은 초점화, 프린팅은 뭐, 이 정도. 제가 카메라가, 제가 지쓰리인데 휴대폰이 지포가 나왔습니다. 제 휴대폰이 갑자기 꾸져지는 느낌 들지 않습니까? 제가 처음에 원래 제 처음 스마트폰이 갤럭시 에스 쓰리였는데 갤럭시 에스 쓰리 사자마자 갤럭시 팝이 나와서 약간 내 휴대폰이 왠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죠. 네, 카파오 얘도 아까 슬래븐이랑 같은 아나콘다의 병사인데 몸에 문신이 다르죠? 이렇게 뭐 그, 견장 같은 걸 메고 있고, 여기는 칼이 안 꽂혀있죠? 예, 아까 걔랑 다르게 프린팅이 좀 다른데 조금씩 이 발바, 이 발가락 색깔도 자세히 보시면 다르고요. 얘는 약간 연한 주황색, 얘는 약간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연한 갈색? 그런 느낌이고요. 얘는 얼굴 문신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한쪽 팔이 빨간색입니다. 아주 독특한 피규어라서 저, 저도 개인적으로 얘네들을 모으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몇 명 있더라? 초페, 슬랩은, 카파우, 주구랑 잘 모르겠는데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귀엽고 독특한 피규어라서 많이 구하고 싶은 피규어네요. 네, 집는 대로. 네, 레고 닌자 카이저 이천십사 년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오! 오! 오? 에? 에? 뭐지?
어, 정품인데 다리가 안 빠지네요. 다리 같은 경우는 프린팅이 아무것도 안 되고요. 어, 정품이 왜 이러지? 뭔가 이상해. 보시면 마스크를 멋있게 써줬고 카이답게 이게 빨간 상처가 나와 있습니다. 머리는 고무 재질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피규어를 하나씩 소개해 드릴 때마다 어, 아니, 아니, 제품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 때마다 피규어도 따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 그려져 있고요. 부, 로고죠? 로고 같은 건데, 카이의 로고 같은 건데 상당히 심플하면서도 멋있는 피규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얘는 짝퉁이죠. 코고 건데 짝퉁 상당히 제가 이 모자가 멋있을 줄 알고 사봤는데 상당히 안 좋고요. 품질도 상당히 안 좋고 약간 다리는 옥스퍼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린팅도 심플 간단하고요. 살, 얼굴 색이 되게 약간 검은 편? 그, 그 검은 콩 두유 색깔이고요. 어, 얘는 되게 여기 팔이 약간 부러져가지고 손이 잘 빠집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사람들은 여기 프린팅이 막 번져서 나오는데 저는 상당히 괜찮게 나온, 나왔는데 품질 상당히 안 좋고요. 레레 겁니다. 얼굴, 얼굴 안 끼고 바로 가면으로 끼는 방식이고요. 프린팅도 아주 안 좋고요. 품질도 상당히 떨어지죠. 레레가 요즘 발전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건 정품이고요. 크립타 장군입니다. 크립타 장군 같은 경우에는 닌드로이드 드래곤 카이파이터에서만 얻을 수 있는데 어린이날 특집으로 그런지 어린이날 그 뭐지, 닌드로이드가 십만 사천 원 정도 하는데 칠만 팔천 원 구백 원에 팔고 있고요. 참고하시고 일반 애들과 다르게 얼굴이 이렇게 위로 위아래로 반반 돼 있죠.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끊, 끊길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런 견장, 멋있는 견장 끼고 있, 있습니다. 근데 이 견장이 되게 멋있어서 크립토 장군 굉장히 갖고 싶어 했는데 하나 얻었습니다. 이건 짝퉁 스타워즈 비오제트에이치아이에서 나온 거고요. 상당히 뻑뻑하고요. 어, 프린팅도 단순 심플하게, 근데 프린팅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얼굴 프린팅 약간 올라와 있는 편이죠. 제가 스타워즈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어, 얘도 상당히, 오, 안 껴져. 독특한 피규어인데 얘는 강성검 하나를 들고 있고 다리는 상당히 부실합니다. 탱가이나이츠 얘는 짝퉁 같기도 하고 정품 같기도 한데 어, 이 가면 짝퉁 같은데 이 뒤에 보시면 정품인데 몸통, 몸뚱아리는 이렇게 했고요. 지금, 지금 상태가 오래돼서 매우 안 좋아가지고 가면을 빼면 머리가 빠질 정도로 상-, 상당히 상태가 안 좋고요. 몸통 프린팅은 잘 되는데 보시다시피 가면 프린팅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게 누구냐?
아, 하도 안 보니까 까먹었다. 네, 트리비톤이고요. 네, 사이러스 보고죠. 이거 짝퉁인데 이렇게 투페이스로 원래 원래 보, 보, 보그인가? 보그 아저씨 모습. 여기는 사이러스 보고죠. 몸통도 되게 로봇처럼 되어 있고 장같이 그렇게 발달한 로봇은 아니죠. 아닌가? 잔이 구식 로봇인데 사람과 닮은 거죠. 구식 로봇이 더 어, 뭔가 안 껴져. 됐다. <clears throat> 네, 정품 로이드의 정글 챌린지에서 얻은 로이드입니다. 어, 오랜만에 보네요. 이게 어드벤처 옷이고요. 정, 정글 옷도 있는데 이렇게 로고가 그려져 있고 가마돈과 같은 머리로 이렇게 돼 있고요. 얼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투페이스는 아니고요. 네, 이렇게 참 멋있고 뭐 초록띠 같은 띠를 메, 메고 있고 이렇게 파란 나시를 입고 있죠. 네, 제이 머리도 상당히 단순 심플하게 짝퉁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얼굴 프린팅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정품이랑 다르죠? 맞춰줘. 아, 제가 카메라가 갑자기 이상해졌네요. 이렇게 엄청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제이 한자, 여기 제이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 파란 띠 같은 띠를 메고 있고 여기는 알 수 없는 한자가 써져 있습니다. 제가 잔만 모으면 되는데 잔 요번에 안 살라고. 네, 이 카이죠? 아까 이천십사 년 형이랑 얼굴이랑 뭐 두건 그리고 머리 스타일은 똑같은데 옷이 다르죠? 이 빨간 티 같은 거 메고 있고 또 알 수 없는 한자와 카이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집히는 대로 짝퉁 트리비톤 노멀 모드죠. 되게 되게 프린팅도 잘 되어 있고 품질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되게 괜찮아하는 피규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낫지 않을까 싶네요. <clears throat> 이거는 짝퉁이죠. 근데 제가 오월 오일날 이거 모바일 베이스 살 거라서 그다지 누구 주려고 하는데 투페이스 사무라이 얼굴이고 니아 얼굴이죠. 근데 니아 얼굴이 약간 프린팅이 벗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런 갈고리 같은 게 껴져 있고 견장을 메고 있고요. 사무라이 로고가 가슴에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상당히 이천십오 년 뭐지 니아를 되게 좋아하는데 왜냐면 이게 로봇 사무라이 얼굴이 있어서 상당히 멋있는 것 같고요. 네, 가모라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짝퉁이고요. 상당히 프린팅도 괜찮고 데콜 거라서 머리 스타일도 상당히 멋집니다. 제가 이런 머리 스타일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굉장히 짝퉁인데도 불구하고 아끼는 피규어고요. 뒤에는 웃는 얼굴이 있습니다. 웃는 얼굴 해놔야겠어. 짝퉁인데도 불구하고 아끼는 피규어라 상당히 괜찮은 피규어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거 정품이고요. 흑인 닌자 코리죠? 이거 머리 스타일은 약간 가르마식으로 돼 있고 유, 유행 지난 머리 스타일 같은 느낌. 그리고 눈썹도 되게 두껍고요. 프린팅 잘 돼 있고 지금 초점이 맛이 갔네요. 흰 띠 같은 띠를 메고 있고 알 수 없는 한자와 코레 로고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빨리 진행하는 이유는 배터리가 없어서. 브레이브는 얘도 얘는 정품일 거고 아마 이거 몸통 프린팅이 좀 벗겨졌죠? 하도 오래 갖고 놀다 보니까. 브레이브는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얘도 상태가 안 좋아서 목도 같이 빠지는 <laughs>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상황이 왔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피규어인데 지금 구하기는 힘들죠? 구하기는 힘든데 제가 얻은 거라서 정품 세 개를 얻었고요. 얘도 몸통 보시다시피 정품인데 얼굴 가면만 짝퉁 같죠? 얘도 상태 안 좋아서 어, 얘는 제대로 빠지네요. 이렇게 돼 있고요. 저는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 제가 피규어는 별로 없는데 몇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개인데 제가 어린이날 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여섯 개를 한꺼번에 얻네요. 왜냐면 닌자 모바일 베이스에 일곱 개, 여섯 개인가 일곱 개 들어있고, 그리고 뱀의 소굴에서 다섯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배드캅의 추격전 레고 무비에서 네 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살 건데 제가 용돈이 의도치 않게 십만 원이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만 원 저금하고 오만 원 가, 갔는데 그래서 삼만 원이 원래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만 원 중에서 육만 원만 보태서 육만 원으로 제가 육만 원 보태가지고 이십만 원짜리를 십사만 원만 내시면 되는데, 아무튼 어린이날이랑 구독자 특집은 구독자 구독자 특집은 아무래도 닌자 모바일 베이스로 할 것 같고, 어린이날 특집은 뱀의 소굴, 그리고 일반 영상 찍는 건 배드캅 추격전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뱀의 소굴이랑 약품교, 그 뭐지? 배드캅 추격전 사면 통이 두 칸짜리 하나 생기고 한 칸짜리 하나 생기는데 그걸로 한번 보관함을 정리하는 것도 보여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주, 즐겁고 재밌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황금연휴니까 잘 보내십시오.